아, 저는 회사 다녔던 그게 남아있어가지고, 아, 최대한 돈을 적게 들이면서 최대한 큰 변화를 꾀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가장 실무적인 쪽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교수님들이 지금 학교에서 하고 있는 수많은 업무들 중에서 약간의 변화만 주면은 학생들이 진로를 설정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음, 그런 것 쪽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통 강의할 때 진로라고 취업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진로는 이런 거죠. 자기가 내가 경영학과 나와가지고 운송 쪽으로 가겠다 싶으면은 이제 진로를 설정된 거고, 운송에서 내가 항공 쪽, 해상, 육상, 철도 많지 않습니까? 아, 구체적으로 잡아가면 이제 취업 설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일단 학생들이 진로를, 넓은 의미의 진로를 설정하고 취업을 설정해야 되는데, 일단 취업을 하려면 진로가 설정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진로를 설정하는, 정확하게는 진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은. 자, 최근에 채용에 관해 가지고 한 오 분 정도 간략하게 하나 설명을 드리고요. 요즘은 기업체들이 스토리를 많이 갖고 오라 그럽니다. 근데 기업체에서 말하는 스토리는 어, 상식적인 생각하시면 되고요, 교수님. 뭐 씨이오들도 이야기하죠. 취업하려면 스토리를 갖고 와라. 근데 기업체가 말하는 스토리는 지원하는 업종 및 직무와 관련된 일관된 스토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관광경영학 학생이다. 그러면은 수많은 진출할 수 있는 분야 중에 나는 멀티 레저 시스템, 멀티 레저 시설 운영자를 목표로 하고, 이 업종이죠. 그 다음에 그 업종에서 직무를 프로그램 운영 및 기획으로 짜고, 그리고 나서 이거와 관련된 아르바이트, 여기와 관련된 인턴, 여기와 관련된 여행 경험, 이거와 관련된 자격증 또는 자격증 도전. 이런 친구들은 학창시절 이런 내용 다 빼고 내가 왜 수많은 전공 중에서 경, 관광 경영을 갔는지, 그 중에서 내가 왜 수많은 업종 중에서 멀티 레저 시설에 출신하려고 하는지, 대학 시절 이 목표를 딱 설정한 이후부터 내가 이 업종과 희망하는 직무와 관련돼서 쌓았던 것만 쭉 서술하고요. 포부도 이와 관련돼서. 즉, 회사는 지원하는 업종 및 직무와 관련된 일관된 스토리를 원합니다. 왜냐하면은 중소기업은 석 달치 이상의 일관된 스토리를 원하고 일관된 활동이죠. 뭐 동아리 활동, 공모전 다 상관없습니다. 단 명확한 목표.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지만 학생들이 일 년 안에 초단기 퇴사를 안 하니까요. 그래서 대졸 신입사원들은 아무 목적 없이 스펙만 좋은 애들, 학벌, 영어 점수, 자격증 좋은 애들 뽑으면은 일 년 안에 삼십오 퍼센트 사 년제 학생들은 퇴사하고요. 고등학교 학생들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일 년 안에 그만두고요.
근데 두 번째 이유는 돈 때문이죠. 실제 이 친구를 써먹을 수 있을 만큼 하려면은 보통 기업체가 삼 년 정도를 데리고 있어야지만 되는데, 보통 기업체가 삼 년 동안 봉급의 세 배수 정도를 투입을 하면, 한다면은 이천만 원 봉급 주는 애한테는 일 년에 육천만 원 나갑니다. 사 대 연금, 그 다음 기회비용, 그 다음에 임대료, 전기세. 그런데 그 친구들이 삼 년 차 돼야지만 돈값을 하는데 삼 년 동안 보통 일억 이상 돈이 들어가죠. 일억 이상 돈이 들어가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이 한 일 년쯤 배웠다 싶으면 도망가죠. 어디로? 동종업종의 이 등, 삼 등 하는 회사로. 마치 교수님 학교에 학생들이 들어오면 신입생이 삼월달, 사월달에 심각하게 쳐들어오면은 아, 저것도 휴학할라나, 저거. 그래서 휴학해서 또 서울에 또 다른 대학교로 도망갈라나? 아니면 이 학년 삼 학년 때 그만둔다 그러면 군대도 아닌데 어디가? 그러면 편입 준비한다고 또 이야기하면 또 덜컹하는 것처럼 회사는 똑같이 고민합니다. 삼 년 동안 데리고 있어야지만 손익분기점인데. 그래서 취업의 요즘의 키워드는 우리 회사에서 삼 년 동안 일해줄 인재를 뭘로 보고 평가할 수 있을까? 학점, 학벌, 영어 점수? 안 되죠. 그래서 지원한 업종과 직무에 관련된 일관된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요즘 원하는 거는 삼 년 동안 일할 팩터인데 제가 샘플 하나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건 타 대학교에서 실제 했던 부착물인데요. 좀 큽니다. 아, 네. 아, 더워서 그런데 위에 좀 벗어도 될까요, 교수님? 저 포스트는 제가 계시는 분 하면 여기 스케일을 보면 좀 제가 스케일로 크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학생들한테 너가 지금 인턴을 삼 학년 때 가고 싶어도 아무런 업종과 직무를 안 정하면은 회사에서 초단기 퇴사 때문에 너 일해봤자 뭐 몇 년 안 일할 거고, 그 다음에 회사 입장에서 돈 투입해봤자 돈값 할 때까지는 안 배길 거 뻔하니까 안 뽑는다. 그래서 원론적으로 전공 베이스로 네가 일하고 싶은 구체적인 분야를 정하고 빨리 경험을 쌓아라. 그래서 그 학생이 교수님이나 취업한 동문 선배나 아니면은 뭐 전공 관련된 진출 분야에 대한 정보에서 자기가 뭔가 하나 정해서 목표를 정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포장 이사, 씨이오, 경영학과 나와가지고요. 이 경영학과 관련된 건데요. 그래서 그 친구가 취업센터 도움으로 아르바이트를 쌓고 거기에서 인맥을 넓혀가지고 인턴을 하고 거기에서 쌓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 이 업종도 괜찮구나. 그러고 나서 이력서를 받으면은 업종 경영학과 나와서 업종은 포, 기업체 대상 포장이사, 지원한 직무는 기획총괄, 영업, 관련된 경험, 관련된 자격증, 관련된 아르바이트. 그리고 이력서를 받아도 일관되게 전부 다 포장이사와 관련된 내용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원서를 내밀면은 회사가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요즘 제가 화면을 빼버렸는데요. 아, 지원한 업종과 직무에 관련된 아르바이트 있으니까 삼 년 동안 일해줄 믿음이 가는구나. 와라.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요. 요거를 이제 다른 대학교의 모든 학과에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다 부착한 사람입니다. 학생들 실제 비주얼을 보여주기 위해서요. 물론 저걸 하려면 취업센터에 강력한 의지가 있어야 되고요.